국내 최고의 비경 창랑적벽. 고요한 물길을 따라 깎아지른 듯 솟아오른 절벽 창랑적벽. 보는 이의 숨을 멎게 할 만큼 아름답습니다. 이른 새벽 창랑적벽은 몽환적인 물안개와 운무에 휩싸입니다. 서서히 피어오르는 물안개는 신비로움을 더하죠. 잔잔한 물결은 창랑적벽의 아름다운 풍경을 그대로 담아냅니다. 물에 비친 절벽은 데칼코마니처럼 완벽한 대칭을 이루고 현실과 환상의 경계가 흐릿해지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가을이 되면 붉은 단풍으로 물들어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절벽을 붉게 물들인 단풍은 웅장함 속에 화려함을 더하고 창랑적벽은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경으로 완성됩니다. 아쉽게도 짙은 물안개 때문에 해돋이를 볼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눈앞에 펼쳐진 몽환적인 풍경은 해돋이의 아쉬움을 잊을 만큼 충분히 아름다웠습니다. 저는 그저 모든 것을 잊은 채 창랑적벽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고 빠져들었습니다. 창랑적벽의 새벽은 잊을 수 없는 감동과 여운을 남겼습니다. 일상에서 벗어나 자연 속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끼고 싶다면 꼭 한번 창랑적벽을 방문해 보세요. 분명 잊지 못할 추억을 선물해 줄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늘 행운과 행복이 함께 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